중한 에프티에이 시대 개막을 앞두고 한국 식품의 중국 시장 확장을 위한 움직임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국내 기업들의 중국 진출 전초 거점격인 한국식품 안테나숍을 하얼빈에 차렸습니다. 마국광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얼빈의 한 신도시에 위치한 대형 쇼핑센터에 한국식품 안테나숍이 개장했습니다. 동북 삼성 최초로 설립된 안테나숍은 판매와 더불어 제품 기획에 필요한 정보 입수를 과제로 운영됩니다. 안테나숍이 면적은 크지 않지만 유자차나 김, 그리고 막걸리를 비롯해 중국에서 인기 있는 제품들이 꾸준히 갖춰져 있습니다.
就是韩国的食品，它保质期相对来说偏短，我觉得可能比我们那儿更更安全一点吧。
현재 중국에는 한국 식품 판매가 활성화되지 않은 이, 삼선 도시 위주로 열세 개 지역에 안테나숍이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 식품을 널리 홍보하고 우리 식품에 대한 인지도를 좀 넓힌 다음에 정식 그 점포에 다각적으로 다양하게 입점을 해서.
한국 식품 대중국 수출은 삼 년 전 팔억 달러에서 지난해 십삼억 달러로 늘어 대외 수출의 오분의 일을 점하고 있습니다. 이 속도로는 중국이 조만간 일본을 제치고 한국의 최대 식품 수출 대상국으로 부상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 안테나숍의 확장은 한국 식품의 중국 진출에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씨씨티비 닷컴 마국광입니다.